여기 앞에 운동화와 랜드로버가 있는데 특히 여름에는 이 신발을 신고 갔다 오면 냄새도 많이 나고 또 비가 온다든지 했을 때 굉장히 꼼꼼하게 다 젖잖아요. 매일 빨 수도 없고 이럴 때 정말 효과가 있는 꿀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게요. 바로 신문지입니다. 이 신문지를 신발 안에 넣어두면 제습 효과도 있지만 냄새 제거에도 굉장히 큰 효과가 있는 거예요. 자, 신문지를 똘똘 말아 가지고 이렇게 넣었을 때 신발도 모양도 잡아주는 거예요. 일석삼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신문지의 역할이랍니다. 특히 어린 아이들이나 학생들이 있는 집에는 이 신문지를 활용해서 올여름에 뽀송뽀송한 운동화를 신길 수 있다면 정말 기분 좋겠죠. 두 번째 꿀팁은 계피를 활용하는 방법인데, 지금 이 계피는 시중에 파는 계피예요. 이렇게 생겼죠. 우리가 수정과를 해 먹을 때도 이 계피를 가지고 만들죠. 이 계피를 특히 눅눅한 이불이라든지 이럴 때 헌 스타킹 안에 넣어서 침대 밑에다가 놓아두면 눅눅함을 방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또 아니면 이불 사이에도 이렇게 넣어두면 이불을 뽀송뽀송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. 자, 제가 하나 먼저 만들어 놓았는데 이건 스타킹 안에 제가 넣어놨어요. 이렇게 만들어서 넣으면 되는데, 자, 이런 헌 스타킹을 스타킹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. 제가 이것도 집어넣으려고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요령이더라고요. 스타킹 안에 넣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해서 딱 뒤집어 버리면 넣기가 쉽더라고요. 이렇게. 이런 것도 하나의 요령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여기에서 이렇게 <laughs> 집어 넣으려고 하면은 들어가기가 힘들어요. 막 이렇게 부딪히죠. 그래서 방금 제가 한 방법으로 이렇게 넣으면 간단하게 넣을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묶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묶고, 여기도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건데 이렇게 묶어서, 계피는 냄새도 굉장히 좋잖아요. 요걸 침대 밑에 한 개 놔두고 이불 속에 하나 넣어두면 냄새도 좋지만 굉장히 제습 효과가 크다는 것. 세 번째 꿀팁은 지금 여기 앞에 손소독제 알코올이 있어요. 코로나가 오면서 이런 알코올은 쉽게 구할 수가 있죠. 이 알코올에 계피, 조금 전에 두 번째 꿀팁에서 보여드린 이 계피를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. 여기 이렇게 끌어서 열어서 요런 정도 조그만한 걸 이렇게 조각을 내서 넣으세요. 3개 정도만 넣으면 되겠네요. 이렇게 넣어서 저는 요거 지금 쓰다가 한 절반, 3분의 2 정도 지금 남은 건데 3개 정도 넣고, 만약에 알코올이 다 있다면은 이렇게 하나 더 정도 넣으면 되겠죠. 잠그어서 자, 이렇게 안에 집어넣었어요. 이틀 정도 담궈 두었다가 사용하시면 되는데, 이틀 정도 되면 이 지금 알코올 색깔이 조금 붉은색으로 변할 거예요. 그때부터는 이제 사용하시면 되는데, 특히 이 계피의 효과는 알코올과 계피가 만났을 때 냄새도 좋지만 진드기나 곰팡이를 없애는 효과가 아주 크답니다. 그래서 습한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스프레이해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